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기는 NSR 동탄오산점 NSR 평택점입니다. 지난주에는 막 40도 넘어가는 엄청난 폭염이 있었잖아요. 근데 어제하고 오늘 오전까지는 또 전국 각지에 엄청난 폭우가 내려서 많은 사건 사고가 발생하고 있는데요. 여기 뒤에도 보시면 지금 안성천 상부 쪽에 폭우가 내려서 흙탕물이 내려와서 지금 여기 보시면 평택호가 아주 누렇게 변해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어쨌거나 여러분들 이 폭우 속에서 늘 안전관리 잘 하셔갖고요, 늘 안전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. 네, 요즘 폭염하고 폭우가 번갈아 나타나니까 여러분들 자전거 탈 기회가 없어서 좀 아쉬우시죠? 네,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타실 때 가장 우선시 해야 되는 거는 뭡니까? 라고 제가 누차에 걸쳐서 강조를 했는데 혹시 기억하는 분 계신가요? 예, 기억하는 분 계시면 엄지발가락 한번 움직여 봐 주세요. 아, 네. <laughs> 네, 한 5분 계시네요. 그나마 알고 계시니 다행입니다. 네, 여러분들이 자전거 타실 때는 정말로 필히 헬멧 쓰셔야 되는데요. 그 헬멧 왜 씁니까? 여러분들이 만에 하나 낙차 사고를 겪었을 때 여러분 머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자전거를 타실 때는요, 옛날 코미디언이 한번 얘기했죠. 묻지도 말고 따지도 말고 헬멧은 무조건 쓰십시오. 그러면 여러분들 머리를 보호받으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제가 뭐라 그랬습니다. 자전거를 오래 타다 보면 어디가 아파요? 네, 본인 엉덩이가 아픕니다. 그러면 그때 필요한 건 뭐다? 네, NSR의 엉덩이 패드 바지입니다. 중거리용이든 장거리용이든 여러분들이 필요한 NSR 패드 바지 입고 타셔야 내 엉덩이 덜 아프게 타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뭘까요? 그 다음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요 장갑입니다. 장갑을 왜 껴야 되는지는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장갑의 특성을 말씀드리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. 지난번에도 비슷한 장갑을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지난번에는 폰도 인스팅트 하프 장갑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찍찍이가 없죠. 찍찍이가 없는 벨크로 스타일이 아닌 요 장갑을 소개시켜 드렸었고요. 오늘은 찍찍이가 있는 요 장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반장갑의 공식 이름은 Fondo radical half finger glove입니다. 그러니까 폰도 라디칼 반장갑이 되겠고요. 제가 이렇게 끼고 있는데 일단 노란색의 모습은 이렇습니다. 그럼 얘 특징들 한 가지씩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얘는 찍찍이가 있는 장갑이라고 그랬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찍찍이가 있죠. 찍찍이가 있기 때문에 찍찍이 끌고 벗고 그 다음에 다시 끼우고 찍찍이 하고, 네, 이렇게 끼고 벗기가 되게 편합니다. 찍찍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특징이 있고요. 네, 두 번째 특징은 당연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폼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면으로부터 올라오는 충격을 흡수를 해줘서 여러분들의 손이 좀 더 편안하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요. 세 번째로는 이 바닥 원단이 미끄러지지 않는 원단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핸들 잡고 라이딩 할 때 그때 핸들이 빠져나가거나 핸들에서 미끄러지거나 하는 것들을 상당 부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핸들 조향 능력을 향상시키는 그런 바닥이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딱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손바닥에 구멍이 있죠. 예, 요 장갑은 그동안에 없던 요 구멍을 내놨습니다. 왜냐하면 여름철에 여러분들이 라이딩을 하다 보면 반장갑을 끼더라도 손에 땀이 좀 많이 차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방지하고자 이렇게 작지만 한 7개 정도의 구멍을 뚫어놔서 여러분 손바닥에 땀이 차는 부분을 방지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러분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별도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요 원단하고 여기 엄지손가락에 있는 원단이 약간 다른 거 보이시나요? 예, 요게 왜 다른지 아시는 분? 요 원단이 왜 다를까요? 네, 이 원단이 다른 이유는요, 얘 같은 경우는 자전거 타다 보면 땀이 나잖아요. 땀 날 때 뭐 손수건 꺼내서 하기 뭐 귀찮고 불편하잖아요. 그때 그냥 이거 갖다 닦으면 됩니다. 그게 가능한 원단을 여기 엄지손가락 요쪽에 배치를 해 놓은 겁니다. 다음으로는 여기 요거 여기 이렇게 꼬다리 같은 거 요거 두 개 있죠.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얘는 뭘까요? 뭐 여러분들 이미 아시는 분도 있을 건데요. 얘 같은 경우는 여름 장갑에 땀 차서 벗기가 힘들잖아요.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제끼고 제껴 놓은 다음에 얘를 걸어서 이렇게 쭉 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잘 빠집니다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얘를 이렇게 꼈죠?
예, 찍찍이 넣었죠? 그 다음에 이걸 뺄 때는 얘를 찍찍이 떼고 얘를 걸어서 뺀다. 이러면 아주 쉽죠. 네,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이 라디칼 반장갑 장점이 아주 많죠. 탐나시죠? 네, 이 탐나는 이 장갑은요, 칼라가 이렇게 블랙, 그 다음에 이렇게 머스타드, 그 다음에 다크 네이비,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. 사이즈는 표가 나가고 있을 건데요. 그 표 참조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얘의 가격은 요 인스팅트 반장갑과 마찬가지로 59,000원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한테 요 찍지가 있는 폰도 라디칼 반장갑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요 반장갑 필요하신 분들 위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가까운 동탄오산점이나 가까운 평택점에 나오셔서 한번 끼워 보시고 한번 사이즈 보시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사이즈나 칼라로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추가로 이달 20일, 이번 주 돌아오는 일요일까지 50% 할인 행사가 아직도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미처 장만하지 못하신 거 있으면 이번 주 일요일까지 나오셔서 여름철 라이딩복을 아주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. 늘 제 영상 구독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계속해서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여러분 아는 분들한테 한 분이라도 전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요즘 폭염과 폭우가 막 번갈아 나타나는데요. 폭염이든 폭우든 여러분들 늘 안전한 때 라이딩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라이딩을 하실 때는 필히 안전장비, 헬멧, 장갑, 엉덩이 바지, 그리고 기타 장비들 잘 갖추셔서 늘 안전하고 행복하게 라이딩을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오후도 행복하시고요. 이상으로 NSR 동탄오산점, NSR 평택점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